이게 웬 횡재랍니까? 로기 농장에 단감이 도착했는데요. 네, 가격 대비 너무 착한 가격에 산 것 같아서 감사, 감사합니다.
이거 한번 입어봐. 보여줘.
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서른 개 들었나 보네요.
홍아, 달걀 하나 먹어봐.
소자라고 했는데 그렇게 작지도 않고, 네, 맛있게 생겼습니다. 후기는 맛을 본 다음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단단하게 잘 도착해서 요 박스에, 박스에서 얼지도 않고, 네, 잘 왔네요.
반찬 절반 들었는데 한번 먹어봐. 반쪽만.
이렇게 통큰 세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맛있게 잘 먹도록 할게요.